오늘 요한복음 팔 장 함께 받으시겠습니다. 십일 절까지는 우리에게 잘 알려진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 이야기이고, 십이 절 이하는 예수님의 자기 선언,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전체의 특징 중에 하나는 사람과 예수님이 굉장히 다른 모습, 아주 극명한 대조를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그 바로 전절에 보면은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저녁이 돼서 사람들은 갈 자기 집이 있는데 예수님은 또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아마 기도하신 것 같습니다. 그 이 절에 다시 아침에 성전으로 오시는 예수님. 여기 아침은 원래 원어는 우리 시간으로는 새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성전에 제일 먼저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백성들이 모이니 다시 가르치시는 모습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의 사역 중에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사역이 가르치시는 사역입니다. 이 가르치시고 있는데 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육 절이요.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서기관들은 어, 율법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본업은 하나님 말씀, 율법을 가리키는 것이 본업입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을 가리키는 예수님을 방해하는, 앞장서서 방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해서 오히려 마귀의 일을 도모하는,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는 마귀의 도구로 쓰임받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시험 받을 때 마귀도 두 번째 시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뛰어내려라, 기록되었을 때 하면서 시편 구십일 편을 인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마귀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불신자나 타 종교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는 할망정 악 이용, 잘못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이, 잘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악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늘 하나님의 말씀을 음식으로 받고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올바른 자세로 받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많이 있겠지만 먼저는 나를 발견하고 나를 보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결국은 내가 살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이 말씀, 성경이 기록된 것은 예수로 하여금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유로든 이 말씀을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하기 위해서 사용하면은 그것은 악이요 하나님 앞에서 큰 죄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이 여자를 끌고 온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육 절에 보면은 이 여자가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고발할 조건을 찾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고 자기들의 기득권, 자기들의 이기적인 그 욕심을 유지하고 이루는 것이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전장에 보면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막 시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을 보내서 데려가라. 그랬더니 그것도 실패하고, 그래서 직접 자기들이 앞장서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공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선생이여, 선생이여 이렇게 하죠. 이 선생은 존경의 호칭이 아니라 당신 선생이니까 우리의 질문에 반드시 대답을 하라고 지금 막 촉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를 돌로 어, 치지 말라 하면은 모세 율법을 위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돌로 어, 치지 말라. 그 다음에 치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것은 로마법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렇게 주장했던 그 사랑은, 원수 사랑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래서 진퇴양난으로 이렇게 대답을 해도 저렇게 대답을 해도 결국은 문제가 돼서 이들에게는 아주 이 호재가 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떻게 빠져나갈 것인가, 이렇게 지금 올무를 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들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다루시는가? 그래서 오늘의 이 포인트 중에 하나는 예수님이 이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그리고 나중에 보면은 이 정말로 비참하고 얼마나 이 여자가 지금 수치심을 느끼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 여자를 예수님이 어떻게 다루고 있는가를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삼 절에 보면은 여자를 막 데리고 온 것이 아니라 질질 끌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이 상상이 되시겠습니까? 자, 칠 절, 칠 절, 팔 절 예수님이 이들을 다루시는 아, 내용입니다. 칠 절, 팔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구 절이요. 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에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님의 대응, 예수님이 제일 먼저 대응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예수님이 몸을 굽히셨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손으로 무언가를 쓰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손가락으로 땅에 쓰려면은 어느 정도 굽혀야 되겠습니까? 아마 거의 무릎을 꿇을 정도로 굽히고 있는 그 낮은 자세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의도를 다 알고 계십니다. 손가락으로 땅에 무언가를 쓰셨다는 것은 정말 예사롭지 않은, 뭐를 쓰셨나는 여기 지금 나와 있지 않죠. 근데 우리는 보통 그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안 나와 있으면 막 더 궁금하죠. 그러나 이렇게 열받고 정말 흥분되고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을 맞대어 대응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지고 달려드는 사람에게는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혈기가 가득한 정말로 어, 이성적으로 판단하기 어려운 이런 사람들을 대하는 예수님께서 먼저 땅에 씀으로써 그들의 눈이 자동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에 집중되지 않겠습니까? 이건 뭔가 하고 그들의 눈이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는 모습. 눈이 내려가려면은 머리가 내려가야 되고, 그리고 몸이 다시 숙여지는 모습. 그래서 일단 열이 식혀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막 확 열날 때 일단 몸을 굽히시기를 바랍니다. 열, 열이 지금 내려갈 것입니다. 이게 우선 멈춤이죠. 우선 멈춤. 그래서 이렇게 교활하게 돌아가던 이 머리가 일단은 멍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이 이렇게 이 촉박한 긴박한 상황에서 땅에 무언가를 쓸 수 있다는 이 여유 아닙니까? 이 여유. 이런 상황에서 내가 돌을 만질, 맞을 줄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머리를 숙이시고 땅에 쓰신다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돌로 치라는 결국은 모세 율법을 지키는 거잖아요. 거기까지는 돌로 치라. 그런데 조건은 너희 중에 돌 없는 자가. 이 내용은 이 레위기 신명기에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은 누가 치라 그것이 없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그것을 지금 해석해 주시는 것입니다. 누가 칠 수 있느냐? 죄 없는 자가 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쓰셨을까? 너무 깊이 묵상 안 하시길 바랍니다. 십계명을 쓰셨을까? 아니면 그들의 죄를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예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지적을 했는지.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들의 양심의 가책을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이 순간적으로 이 교활하고 잔인하고 증오에 가득 찬 정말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 이 짧은 시간에 양심의 가책을 받고 들고 있는 그 돌에 그 손에 힘이 빠지고 한 사람 한 사람 다 물러가는 그 모습, 이 예수님의 말씀에 권위, 권세, 지혜, 능력이 실감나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런 권위 앞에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치라 했을 때 우리가 잘못을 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죠? 다른 사람이 잘못할 때 따라하는 건 쉽지만 내가 앞장서서 잘못하는 건 그거는 엄청난 용기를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사람이 내가 이 돌로 치는데 내가 앞장섰다가는 벼락을 맞을지도 모르겠다라는 이런 예수님의 말씀의 권세 앞에서 지금 중압감, 압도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위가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 유명한 산상수훈 오 장, 육 장, 칠 장 말씀하시고 그 무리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무리들의 예수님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않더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지금 배경은 예수님은 바로 그 전에 산에서, 감람산에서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새벽 가장 먼저 내려오셔서 또 말씀을 가리키고 있는 중이 아닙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바로 우리에게도 기도가 배경이 되고 기도가 축적이 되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진실과 사랑, 헌신의 삶에서 나오는 말씀이 능력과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양심의 가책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은 양심의 가책을 받은 김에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은 거기에 살 길이 있고 구원의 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거의 구원받을 기회가 주어졌는데 그들은 그 기회를 스스로 배척하고 떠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직면하는, 대면하는 것만이 살 길이요 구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자를 어떻게 다루시는가? 우리 구 절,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구 절, 십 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둘이 대독 대면하고 있죠. 이게 사는 길입니다. 구원의 길입니다. 십 절, 십일 절이요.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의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여자를 다루는 것 중에 내용이 많이 있겠지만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이 여자를 다루는데 과거를 다루지 아니하시고 현재와 미래만 다루십니다. 현재와 미래를 다룸으로써 과거를 치료해 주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본성이 약해가지고 과거에 제일 큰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얼마나 궁금한 게 많이 있습니까? 이 둘이 이런 얘기는 더 호기심을 막 자극하는 얘기 아닙니까? 둘이 눈이 맞아서 어, 이 간음을 했는지, 아니면 여자가 성폭행을 당하고 있는 모습인지, 아니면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꾸민 음모의 희생양이 되는 내용인지. 그래서 사람들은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는 명분으로 이런 부끄러운 수치를 더 드러내기를 좋아합니다. 어떤 이유로 이런 상황이 주어졌든지 이 여자에게는 이 과거는 굉장히 부끄럽고 수치고 모멸감이고 그리고 절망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이 과거를 물론 다 알고 계시겠죠. 일체 다루지 않고 현재 이 여자가 대답할 수 있는 현재만 다루십니다. 너를 고소하는 자가, 정죄하는 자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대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자가 없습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현재를 다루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우리 잘 아시죠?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렇죠. 미래의 길을 안내해 주시는 모습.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제부터는 거룩한 삶을 살으라는 비전을 지금 제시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구원에 합당한 진리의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이 여자 지금 얼마나 큰 은혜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예수님은 이 여자를 어떻게 다루십니까? 우리는 보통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죄는 미워하되 죄인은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 경험적으로 이게 쉽습니까? 어렵죠. 그죠? 근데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정말 죄인은 사랑하시고 용납하시고 받아주시면서 그러나 죄는 허용하지 않는, 죄와 죄인을 구별해서 다루시는 하늘의 지혜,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죄와 죄인을 구분해서 다룰 수 있는 거룩한 지혜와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이 여인을 어떻게 다루십니까?
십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일 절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여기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죄는 반드시 정죄를 받아야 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그렇죠. 이것이 공의고 정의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이 말은 네가 죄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죄하지 않겠다. 이거 불법이잖아요. 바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여자의 죄를 떠맡으시고 예수님이 정죄를 받아 주신 것입니다. 사실은 이 배경에서 예수님은 지금 엄청난 위험의 조건 상황에서 이 환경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직면하시면서 이 여자를 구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보셨죠? 이렇게 대답해도 저렇게 대답해도 진퇴양난, 피하고 싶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어려운 상황을 피하지 아니하시고 대면하면서 결국은 여자를 구해주는 모습, 본인이 이 여자의 죄를 뒤집어 쓰신 것입니다. 이미 요한복음에 나왔잖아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 세상 죄 안에 이 여자의 죄가 들어있겠습니까? 안 들어있겠습니까? 물론 들어있죠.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도 모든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뭐가 없나니요? 정죄함이 없나니. 저와 여러분의 죄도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짊어지시고 완전히 뒤집어 쓰시고 우리가 받을 당해야 마땅한 모든 정죄를 이미 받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죄받지 않을 근거가, 법적인 근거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이 어둠에 깔려있는 세상에 오셔서 빛된 모습을 이 시청각으로 보여주는 사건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결국 세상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이 절. 십이 절은 예수님이 우리 요한복음에 보면은 일곱 가지, 열 가지 자기 선언이 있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많이 있죠. 그 중에 하나, 나는 세상의 빛이다. 바로 이 말씀은 나는 하나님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요한 일서에 하나님은 빛이시니 그랬잖아요. 그리고 십삼 절 이하는 이 어둠에 있는 세상이 빛된 예수님을 도무지 이해하지 못하면서 논쟁이 벌어지는 모습. 이 말씀은 이미 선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래서 십삼 절 이하는 이 빛 되신 예수님을 어떻게 깨닫지 못하나, 그 지금 사건을 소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십이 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한 번 더요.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없는 세상, 예수님이 없는 곳은 무조건 뭡니까? 빛이라는 것입니다. 빛 아니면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세상, 없는 곳은 어둠. 어떤 어둠이겠습니까? 우리 창세기 일 장에 흑암이 깊음이 있을 때 제일 먼저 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 있으라. 빛을 주셨습니다. 이 세상, 예수님 없는 세상은 바로 욕망과, 우리 앞부분에서 본 것처럼 욕망과 탐심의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제약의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움, 불확실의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툼, 시기, 분쟁, 갈등, 전쟁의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절망과 정죄와 결국은 죽음의 어둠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예수님이 빛으로 왔습니다. 어떤 빛이겠습니까? 생명의 빛입니다. 자유의 빛입니다. 진리의 빛입니다. 능력, 빛에서는 에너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능력과 에너지, 활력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유와 회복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소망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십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니 너희 착한 행실을 저들에게 행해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어떻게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착한 일 하면은 그 착한 일의 혜택을 받은 사람이 갑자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까? 그렇지 않죠. 바로 여기서 말하는 착한 일은 진짜 빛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 성경에서 말씀하는 착한 일이고, 그 착한 일을 통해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 이 세상 어두움에 빛으로 파송받은 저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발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